짜잔. 자, 오늘 유월 사일 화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고요. 출근했습니다. 어제는 단톡방에 우리 민이라는 동생과 에, 술 먹방 한번 했어요. 에, 그래서 어제는, 어제는 술 한잔 하고 푹 쉬었고요. 자, 출근해서 어, 삥콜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본오동에서 고잔동 가는 거 이만 원짜리고요. 자, 이번 주는 카카오 제가 이제 퍼플을 했으니까요. 에, 오늘도 어, 퍼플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에, 카카오 삥콜 위주로 한번, 에, 화요일이기 때문에 콜이 그렇게 많지 않겠죠. 예, 그리고 목요일날 쉬는 날이잖아요. 하기 때문에 아마도 내일 일이 많을 거예요. 예, 그런 반면에 오늘은 어, 일이 좀 없을 겁니다. 예, 하기 때문에 오늘은 삥콜 위주로 예, 한번 만들어보는, 예, 또 카카오 퍼플 만들어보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콜 타고 예, 나타나도록 할게요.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여기 고잔동 잘 도착했습니다. 도착했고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오 분. 그 콜을 바로 잡았어요. 예, 여기 고잔역 뒤에서, 어, 선부동, 어, 선부동 달미역 갑니다. 맨 끝자락이죠. 예, 맨 끝자락이라서 요금 또 이만 원. 이만 원짜리 위주로 계속 골라 타 보겠습니다. 자, 또 선부동 가서 볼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저기 달미역 메트로 푸르지오 아파트 왔습니다. 어, 어우, 삥콜인데 팁도 만 원을 주셨어요. 예. 원래 이 삥콜은 팁이 잘 안 나오잖아요. 예. 이만 원짜리인데 팁을 만 원을 주시니까 <laughs> 아주 thank you 콜이 됐습니다. 자, 스타트 하면서도 이렇게 팁을 받고 시작하면 기분이 좋죠. 예, 이런 날은 일도 잘 될, 잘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현재 시간 여덟 시 오십오 분이니까요. 또 이제 아홉 시부터는 현재 두 콜은 다 로지로 콜 잡아서 탔어요. 음, 이제 지금부터는 카카오 위주로, 예, 잡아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콜 잡고 또 나타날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또 콜 또 잡았습니다. 장곡동 갑니다. 예, 선, 선부동에서 장곡동 이만 사천 원. 아, 장곡동 별로 안 좋아서 콜을 빼려고 봤더니만은 콜만으로 잡았는데 카카오 제휴콜이에요. 빼면은 주간 배차 먹죠 또. <laughs> 그래서 빼지 못하고 그냥 장곡동 갑니다. 예, 시간이 뭐 아직 열 시 전이니까요. 장곡동 들어가도 또 타고 나오면 되겠죠. 자, 그럼 가볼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저기 장곡동 잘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반이고요. 음, 잘 타고 있죠. <laughs> 자, 장곡동이기 때문에요. 어, 여기서 이제 뭐 시화나 다시 안산 들어가는 거 요런 콜 다시 잡아서 나타나겠습니다. 자, 그럼 콜 바로 잡고 또 나타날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여기 시흥경찰서 쪽에서 콜이 없어가지고 능곡까지 내려왔습니다. 내려와서 백옷으로 갑니다. 이만 오천 원. 어, 이 콜을 좀 못 잡고 이동하고 해서 시도, 시간을 좀 까먹었네요. 예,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오 분. 자, 빠르게 백옷으로 가볼게요. 백옷 가서 정왕으로 가서 또 풀어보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저기 백옷 잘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반이고요. 운행 시간은 십칠 분 정도 운행했는데요. 아, 삥콜인데 대기를 한 십 분 했네요. <laughs> 장거리 가는 콜이야 대기를 뭐 해도, 어, 뭐 그러겠거니 하는 건데 삥콜 대기하는 건 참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십칠 분 운행했는데 십 분을 기다리면 어떡하냐고. <laughs> 자, 일단, 어, 그래도 좀 나은 거는 백옷 여기 바로 박스 아닙니다. 예, 박스 안에 있는 바로 아파트여서, 예, 뭐 착지가 여기 백옷에서 또 타고 나가겠습니다. 여기서는 어차피 삥콜을 잡을 거기 때문에 점프 안 하고, 어, 시화 나가는 거 있으면은 시화 안산 나가는 거 있으면 콜 잡고 나가도록 할게요. 자, 콜 잡고 나타나겠습니다. 이따 봐요. 뿅. 짜잔, 저기 백옷에서, 어, 선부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이만 원이고요. 카카오로 잡았네요, 드디어. 자, 이제 안산 들어가면은 다시 안산에서, 어, 삥콜 카카오로 열심히 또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자, 안산 선부동으로 갑니다. 뿅. 짜잔, 저기 선부동 메트로 푸르지오 또 왔습니다. 아까 전에 왔었던 곳이죠. 아까 여기서 시작해서 장곡동 백오 찍고 다시 일로 원점 왔습니다. 예. 자, 여기서 이제 선부동 쪽 아래로 내려가서, 예, 또 이제 카카오 삥콜 위주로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 음, 현재 시간 열한 시 십 분이고요. 예, 가서 또 열심히 타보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뿅. 어, 날씨가 이제는 딱 너무 좋습니다. 어, 하나도 안 춥고 그냥 시원하니 딱 너무 좋네요. 예, 날씨가 일하기가 너무 좋은 날씨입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뿅. 짜잔. 자, 선부동 삥콜 하나 또 카카오 바로 잡아서 하나 탔습니다. 하나 잡아서 탔는데 <laughs> 아, 완전히 엄청 잘하는 형님을 만났네요. <laughs> 대리 부르신 분이 엄청 친한 형님입니다. 예, 같이 맨날 필리핀에 꼴치러 다니고 했었던 형님인데 절 딱 보더니, 야, <laughs> 너, 너가 왜 대리를 해? <laughs> 대리할 수도 있지 뭐야. <laughs> 아, 그래서 만나 뵙고 잠깐 인사 나누고 조만간 얼굴 한번 보자고 얘기하고, 네, 왔습니다. 자, 이제 선부동이니깐요. 저 아래 박스 내려가서 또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선부동 중국집에서 간짜장 하나 먹고 나왔습니다. 현재 현재 열두 시 오 분이고요. 어, 나와서 콜 잡았습니다. 여기 화랑유원지, 예, 화랑유원지에서 고잔동 갑니다. 요금 이만 원이고요. 어, 한 십 분 채 운행 안 하는 콜이에요. 예, 아, 좀 카카오로 잡아야 되는데 카카오가 없어가지고 콜만으로 잡았습니다. 어, 오늘 콜량이 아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말씀드렸, 말씀드렸던 것처럼 콜량이 굉장히 없어요. 예, 오늘 콜이 아주 없습니다. 반대로 내일 이제 콜이 엄청 많겠죠. 예, 그래서 오늘은 어디 외곽 안 나가고, 예, 동네에서 삥 타기를 잘한 것 같아요. 예, 어디 외곽 나갔으면 금방 죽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또 빠르게 운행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금방 왔습니다. 한 팔 분 정도 운행했고요. 예, 그리고 오자마자 또 고잔동에서 고잔동 가는 거 삥콜 카카오 이만 원짜리 단독 배정 들어왔네요. 예, 그래서 또 바로 잡았습니다. 자, 또 후딱 하나 하고 나타날게요. 요거 하나 하고, 아, 하나 더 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예, 일단 보겠습니다. 이따 봐요. 뿅. 짜잔. 저기 이십일 세기 병원으로 왔습니다. 오늘 첫 콜 탔을 때 딱 왔던 데랑 또 똑같은 데로 왔네요. 오늘은 갔던 데를 자꾸 잘 가네. 자, 현재 시간 열두 시 사십 분이고요. 예, 이십 분 안에 카카오 딱 하나만 더 잡아서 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서는 중앙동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중앙동 쪽 넘어가서 콜을 잡아보겠습니다. 가면서. 자, 그럼 이따 잡고 나타날게요. 뿅. 야, 오늘 일이 정말 없나 봅니다. 와, 택시 줄 봐. 택시 줄이 여기까지 내려오는 적은 없, 없는데. 와, 장난 아닙니다. 택시 줄이, 야, 이 시간에, 에? 야, 이 시간에 열두 시 반이면은 이렇게 택시 줄이 서 있는 게 아니고, 원래는 사람 줄이 여기에 택시 정류장에 사람 줄이 엄청 서거든요. 예. 근데 완전 거꾸로네. 원래는 여기에 사람 줄이 엄청나게 줄 서는데 장난이 아니네요. 오늘 콜이나 일이, 예, 택시기사님도 마찬가지고 뭐 저희도 마찬가지고 콜이 엄청나게 없나 봅니다. 예. 자, 일단 저는 빨리 콜 잡겠습니다. 한 시 전까지 하나 더 잡아야죠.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카카오 하나 더 잡았습니다. 오예. 어, 여기 바로 중앙동에서요, 예, 성포동 갑니다. 예, 운행시간 십 분 채 안 나오는 콜이고요. 요금은 만 구천 원짜리네요. 예, 만 구천 원짜리. 야, 콜이 엄청나게 없습니다. 콜이 엄청나게 없으니까 단가가, 어, 사당 가는 게 이만 육천 원에 떠요. <laughs> 이만 육천 원 뜨고, 오산 사십구, 사십구 분 운행 지키는데 뭐 이만 팔천 원 뜨고 막 그러네요. 예, 단가가 말도 안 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반대로 이제 내일은 일이 엄청 많겠죠. 예, 오늘 일 없고, 예, 내일이 일이 많을 겁니다. 자, 그럼 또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저기 푸르지오 파크 아파트 도착했습니다. 운행 뭐 한 칠, 팔 분 운행한 것 같습니다. 예, 현재 시간 한 시 오 분이고요. 어, 콜 출발지도 바로 옆이었고요. 예, 워낙 짧은 콜이어가지고요. 잘 왔습니다. 어, 한 시 오 분. 이제는 한 시간 넘어갔기 때문에, 예, 카카오를 이제 고집할 필요가 없죠. 이제는 편하게 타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아무튼 콜량이 너무 없고요. 음, 지금 한 매출을 정확히는 모르는데 한 이십 정도 한 것 같아요. 예, 이십 정도 한 것 같은데, 야, 근데 이렇게 되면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어, 볼게요 한번. 어, 여덟 시에 출근했으니까요. 지금 한 시, 다섯 시간이잖아요. 다섯 시간인데 다섯 시간도 채 일을 한 게 아니죠. 아까 짜장면 한 걸 먹었으니까요. 예, 한 네 시간 반 정도 일을 한 건데, 매출이 이십이면은 이게 시간당 실수익으로 삼만 원이 넘어버리잖아요. 근데 오늘 같은 날 사실상 콜도 굉장히 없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오히려 콜이 이렇게 없는 날에는 굳이 외곽 돌아서 어디 가서 콜 못 잡고 어, 삼십 분 한 시간씩 죽느니 이렇게 타는 게 완전히 스탠다드한 방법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현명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일에 대한 강도도 훨씬 낮아요. 이게. 예, 훨씬 편합니다. 왜냐면은 장거리 운행을 안 하니까 뭐 십 분 운행하고 뭐 팔 분 운행하고 십, 십이 분 운행하고 뭐 이러니까요. 예, 그래서 안산은 특히나 이제 십이, 삼 분 요런, 요런 운행에 이만 원짜리 콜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콜들을 이제 지역을 워낙 잘 아니까 제가 어, 그런 콜들을 잘 잡아서 골라 타, 잘 타기만 하면은 어, 노동 강도도 세지도 않고 죽을 일도 없고 그냥 평균 매출을 이렇게 만드는 거는 굉장히 쉽고 좋네요. 예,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여기 요 횡단보도만 건너서 가면 또 이제 바로 또 중앙동이에요. 예, 중앙동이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콜을 탈 때도 음, 이제 카카오 점수 만들기 위해서 카카오 위주로 좀 타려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더 덜 타는 건 있는 거예요. 예, 카카오로 고집을 안 하고 그냥 뭐 콜마너 로지로 아무거나 다 잡아 탄다 그러면은 훨씬 빨리 탑니다. 예, 훨씬 빨리 타요. 근데 이제 굳이 카카오로 잡으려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시간 딜리버리가 좀 더 생기는 건 있죠. 예, 근데 만약에 그것까지 감안을 하지 않고 탄다 하면은 훨씬 더 효율이 좋아집니다. 예. 뭐 그래봤자 뭐 한두 콜 더 타긴 하는 건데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중앙동 넘어가서요. 뭐 음료수 한 잔 먹고, 어, 한 십 분, 이십 분 정도 잠깐 쉬겠습니다. 예, 쉬고 난 다음에 콜을 볼게요. 근데 이제 콜이 오늘 너무 없어서, 예, 콜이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뭐 있는 대로 좀 타다가 콜이 끊기면은 퇴근해야죠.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콜 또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고잔역에서 어, 초지동 가는 콜이네요. 만 구천 원짜리. 음, 운행시간 이것도 굉장히 짧은 운행이고요. 고잔역까지 조금 가야 되죠. 예, 제가 중앙역 쪽에 있으니까요. 지하철역 한정거장을 가야 됩니다. 어, 빠르게 가서 또 콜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여기 초지동 십육 단지 잘 도착했습니다. 금방 왔습니다. 예, 이것도 한 팔 분 운행. 예. 어, 현재 시간 이제 한 시 사십 분이고요. 예, 콜창이, 콜량이 거의 다 죽었어요. 예, 거의 다 죽어 있어서 일단 여기서 신도시 쪽 해서 중앙동 쪽 살살 가보겠습니다. 가다가 콜이 있으면 당연히 잡아 타고요. 예, 없으면 뭐 퇴근해도 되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럼 또 가면서 볼게요. 이따 봐요. 뿅. 짜잔. 자, 여기 중앙동 다 넘어왔고요. 중앙동 넘어와서 콜을 또 잡았습니다. 선부동 가는 거 만 팔천 원짜리입니다. 이것도 하나 또 후딱 할게요. <laughs> 예, 계속 나오면 타야죠. 예, 나오면 타고 없으면 들어가고 하겠습니다. 자, 선부동 갑니다. 뿅. 짜잔. 저 여기 힐스테이트 또 왔습니다. 요 아파트 오늘 지금 세 번째 오네요. 세 번째 왔어요. <laughs> 야, 근데 여기는 지하 사 층까지 이거를 이렇게 한 번에 내려오네요. 와, 야, 이거 얼마큼 한참 올라가네. 자, 선부동 맨 끝자락이죠. 또 다시 또 선부동 박스 쪽 나가서 보겠습니다. 어, 이제는 콜이 별로 진짜 거의 없어지는 것 같, 같죠. 예. 이제는 콜이 정말로 거의 잘 없을 겁니다. 자, 일단 나가 보겠습니다. 또 나가면서 잡히면 또 타고요. 없으면 쭉 가고요. 가보겠습니다. 이따 봐요. 뿅. 야, 같은 아파트를 하루에 세 번 오는 거 쉽지 않은데. 자, 가겠습니다. 짜잔. 자, 여기 또 콜 하나 잡았습니다. 선부동에서 원곡동 가는 거. 어, 한 육, 칠 분 운행하는 콜이고요. 예, 요건 만 오천 원짜리 삥발입니다. 이것도 마저 또 타도록 할게요. 이따 봐요. 뿅. <clears throat> 짜잔. 저희 벽산 아파트 잘 도착했습니다. 어, 워낙 가까운 거여서요. 금방 했고요. 어, 지금 바닥에 <laughs> 영흥도 들어가는 게 오만 원에 떨어져 있네요. 이 시간에 영흥도 어떻게 들어가? <laughs> 궁평항 가는 것도 오만 원에 떨어져 있고. 네, 현재 시간 두 시 사십 분입니다. 두 시 사십 분. 자, 또 이제 여기서 초지동에서 중앙동 쪽 또 살금살금 가보겠습니다. 가다가 또 콜 나오면 타고요. 어, 없으면 들어가고. <laughs> 아, 이 얘기 몇 번, 몇 번 하는 거야. <laughs> 자꾸 삥콜 줘. <laughs> 자, 가볼게요. 뿅. 짜잔. 저기 중앙역 쪽에서, 어, 푸르지오 삼 차에서 사동 가는 거 이만 원짜리 또 하나 잡았습니다. <laughs> 자, 또 하나 가볼게요. 뿅.
짜잔, 저기 사동 도착했습니다. 사이동이네, 사이동. 어, 제일 안쪽까지 들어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또 한대앞역 쪽 해가지고요, 어, 또 쭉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아, 현재 시간 세 시 십오 분입니다. 세 시 십오 분. 자, 내려가 볼게요. 뿅. 짜잔, 자, 중앙동까지 내려왔습니다. 음, 이 시간에 내려오니까 한 십 분이면 내려오네요. 어, 오늘 삥만 지금 한 열 콜 넘게 탔죠. 예, 몇 콜 탄지도 모르겠어요. 휠도, 야, 이렇게 타니까는 휠이 삼십 퍼센트 남네, 삼십 퍼센트. 예, 삼십 퍼센트 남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콜이 거의 뭐 이제 다 말랐기 때문에요. 예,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고 들어가 볼게요. 야, 근데 확실히 콜이 없는 날에는요, 음, 어디 가서 괜히 죽고, 예, 뭐해서 잘못되느니, 오늘 근무를 일한 게 네 시에 나왔으니까는 세 시, 한 일곱 시간 일했네요. 예, 일곱 시간 일하고 매출 지금 정확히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얼추 그냥 순수익으로 한 이십 정도는 되지 않나 싶어요. 예, 그럼 대충 시간당 얼추 한 삼만 원권 정도는 만들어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콜이 없는 날은 이렇게 삥콜로만, 예, 다녀도 괜찮다. 어, 안전빵으로 갈 수 있다. 어, 이런 게 지난주도 이렇게 쭉 해봤을 때도 마찬가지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음, 물론 이제 장비의 도움이 당연히 있죠. 예, 장비의 도움이 있고, 왜냐면은 이만 원째 타는데도 뭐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도 가기도 하니까요. 예, 그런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제가 나쁘지 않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일은 일이 좀 많이 있을 거기 때문에요. 어, 내일은 조금 될 수 있으면 일찍 나와서, 어, 좀 크게 크게 돌아서, 예, 매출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계속 이제 편집이 이제 술 먹방까지 <laughs> 해버리니까는 편집하는 게 두 배로 늘어가지고, 아, 이게 편집하는 압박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지금도 이제 세 시 반인데 들어가서 편집하고 그러면은 한 세네 시간은 걸리는 것 같아요. 예, 한 세네 시간 걸리더라고요. 그러면 그렇게 하고 자야 이제 뭐 한 여섯, 일곱 시, 한 일곱 시 돼야 잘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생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하루도 너무도, 너무들, 어, 고생 많으셨고요. 예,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은 일이 많을 거니까요. 화이팅 하시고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바이.